땅의 힘으로 육 년이라는 세월을 꼬박 기다려야 인삼이라는 꽃을 피우게 됩니다. 인삼은 그 시간을 인내하며 더 좋은 인삼이 되기 위해 온 힘으로 자신을 꽉 채웁니다. 인삼으로 인류의 건강을 위해 한 마음 한 길을 걸어온 대동고려삼. 대한민국 충청남도 금산에 위치하고 있는 대동고려삼은 지난 이천이 년 대동홍삼 주식회사를 설립하여 고대 동아시아에서 전해 내려오는 인삼의 효능을 기초로 한 인류의 건강을 추구해왔습니다. 현대에 맞는 인삼 제품 개발에 주력한 결과 한국의 대표적 인삼 전문 회사로서 탄탄하게 성장하였습니다. 대동고려삼만의 가공인삼, 그 특별한 과정. 뿌리가 단단해지고 인체 유효 성분이 최대화되기까지 육 년이라는 세월 동안 땀과 정성으로 생육시킵니다. 예정지 선정 및 관리부터 채종 및 개갑, 파종, 그리고 본포 이식까지 마치면 우량한 인삼을 수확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중에서 뇌두, 동체, 각부가 균형 있게 발달된 큰 뿌리로 자란 인삼만을 선별하여 산별 각 제조 방법을 거쳐 하나의 가공 인삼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대동고려삼만의 제품 공정. 대동고려삼의 제품 공정 과정은 오랜 기간 숙련된 제조 경험과 연구를 바탕으로 그 품질력을 차별화시켜왔습니다. 높은 품질의 인삼 원자재 확보 후 철저한 관리 속에 계절별 준비 과정과 함께 다양한 제품 특성들을 소화할 수 있는 최적의 생산 설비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엄격한 관리와 후반 공정들을 통과한 좋은 원재료들은 정성스럽게 대동고려삼의 제품으로 재탄생됩니다. 글로벌 가공인삼 제품으로서의 경쟁력, 대동고려삼의 끊임없는 연구, 증삼 기술, 정량 표준화 기술, 추출 농축 기술, 천연 한방 소재 개발, 발효 기술 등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실천하고 있는 대동고려삼의 알앤디 센터. 최첨단 실험 장비와 각종 특허 기술이 보유된 연구시설에서 역량 있는 연구진들이 오늘보다 더 나은 인삼 제품을 만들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와 기술이 집약되어 있는 대동고려삼의 제품. 대동고려삼은 좋은 인삼을 원료로 하여 만들어진 본삼 제품들을 시작으로 홍삼 및 흑삼과 한방 원료들을 주축으로 하는 가공식품 제품들, 그리고 건강음료 및 기타 기능성 식품들까지 다양한 제품들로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수년간 태극삼, 홍삼, 흑삼 등을 전 세계로 수출하고 있는 대동고려삼은 십오여 개국에 달하는 국가들에게 한국 홍삼의 퀄리티를 알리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인간을 닮은 한민족의 약재를 세계 속으로, 인삼을 대하는 겸허한 자세, 고객을 위한 올바른 자세, 바로 대동고려삼의 자세입니다. 대동고려삼 주식회사.